August ninth, nineteen eighty-six.
하정석 씨는 생후 십 개월 만에 미국으로 입양됐습니다.
Without you, today would not have been possible.
삼십 년 세월이 흐른 지금 운동생리학자로 성장한 하정석 트레버 힉스 씨는 약혼녀 양부모와 함께 모국을 찾았습니다.
Thank you.
It's a great honor to be here today uh, to receive this honorary citizenship uh, from Mayor and also from President Kim. And it's just great to be here with all the adoptees and very humbling experience to uh, be here today in Seodaemun.
정석 씨처럼 미국과 호주로 입양됐던 열아홉 명이 길러진 부모와 함께 어머니 나라를 찾았습니다.
귀하를 서울특별시 서대문구의 명예구민으로 위촉하고 구민을 대표하여 이 증서를 드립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명예구민증과 꽃다발을 받는 입양인들의 얼굴은 진지하면서도 흐뭇한 모습입니다.
We're so proud to be able to bring them back, have them discover their motherland, and we've been so encouraged by all the welcoming that you have done for us. Thank you.
어렸을 적에 해외로 떠난 이들에게 명예구민증은 자신의 뿌리와 정체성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우리 해외 입양인들에게 명예구민증을 드리는 것은 이런 기회를 통해서 입양되신 분들이 조국에 대해서 뿌리를 제대로 좀 인식하고 또 자긍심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마련한 자리입니다.
입양인들은 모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도 체험해봅니다. 처음 입어보는 한복의 아름다움과 멋에 반해 옷맵시를 연신 거울에 비춰보고 추억을 사진에 담습니다. 무를 썰고 양념을 버무려 김치를 담가보고 맛보면서 모국에 대한 정을 느낍니다.
It was a nice experience learning how to make something that you eat often, and um, it was kind of interesting. So it was fun.
이들은 나의 뿌리를 찾아 봉사활동으로 펼칩니다. 지금은 어른이 된 입양인들은 영아들을 안아주고 기저귀도 갈아주면서 자신들의 어릴 적 모습을 떠올려봅니다.
매년 이백여 명이 넘게 찾아오는 해외 입양인들에게 모국어 연수나 문화체험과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해외로 보내진 입양인들에게 한국 나들이는 모국과 멀어진 마음의 거리를 좁혀주고 뿌리와 정체성을 찾아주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한영아입니다.